KBS의 원주방송국 폐국 방침이 알려지면서 폐국 반대 범시민대책위원회가 구성되었습니다. 대책위원회는 강원 최대 도시인 원주의 방송국 폐국 문제에 지역구 국회의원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김진아 기자입니다.
원주 지역 13개 사회단체와 시민연대, KBS 시청자위원들로 구성된 KBS 원주 철폐 반대운동 범시민대책위원회가 방송국 존치를 위해 지역구 국회의원들이 적극 나설 것을 주문했습니다. 지역사회 반대 운동과 함께 국회 차원의 노력이 따라야 한다며 정부와 KBS 본사 등을 상대로 운영에 실패한 경영진의 책임을 묻고 경영 손실을 지역민에게 전가하지 못하도록 막으라는 겁니다.
없애겠다는 거를 원주 시민한테 알려주지도 않고 방송에 내지도 않는 KBS 공영방송 떼야 되는 건 아닌지, 이런 내용들을 국회에서 정말 심도 있게 파헤쳐 주시고.
국회의원 3명도 기술직 인원만 춘천 총국으로 이동하는 것이라는 KBS 주장은 설득력이 떨어진다며 사실상 방송국 폐국으로 보고 당 차원에서 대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민들 납득하기 대단히
청와대 사회수석도 좀 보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부당성 그리고 이것이 원주에 있어야 되는 부분 이런 부분들도 저 의견을 전달하고.
그분들한테 우리 입장을 전하고 시민들의 입장을 정하고 그래서 그분들한테 있는 권한을 통해서 이것이 시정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절대 용납할 수가 없다. 이런 입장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국회 차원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고자 합니다.
범시민 대책위는 또 강원도청 이전이 타 시군과의 협의 없이 춘천 현안처럼 여겨지는 부분에 대해 공론화 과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감시할 것을 국회의원들에게 요구했습니다. MBC 뉴스 김진아입니다.